왔냐? 반갑다. 첫째가 방이라서 오늘부터 다음 주까지 방이라서 방송이 좀 시끄러울 수 있다. 거실에서 소음이 많이 날 거다. 참고해라. 이성적이고 논리적인 사람의 연애 결혼 생활이 힘든 이유는 아주 아주 간단하다. 아주 간단하지. 그들은 상대의 감정을 읽기 위한 노력에 큰 의미를 두지 않는다. 그들은 상대의 감정 따위에는 관심이 없다. 관심이 없는 것은 감정 따위가 의미가 있고 중요하고 하다는 것을 모른다. <clears throat> 모른다고 했다. 그들의 이성은 그것을 왜 해야 하는지 논리적인, 즉 감정에 왜 관심을 가지고 신경을 써야 하는지에 대한 논리적인 근거를 찾지 못하기 때문이다. 차라리 가난하지만 상대의 감정을 읽어내고 거기에 반응해주는 사람을 만나라. 강아지는 가르치면 되지만 이런 류의 인간은 사람의 힘으로 고치지 못한다. 고칠 수는 있다. 네가 네 그 사람의 주변의 사람들이 한 50년 동안 작정하고 노력하면, 그러면 고쳐질 수는 있지. 50년 동안 피가 빨리면. 인간은 이성과 감정이 균형이 맞지 않으면 인간의 맛이 사라진다. 어릴 때 자녀들은 아빠로부터 이성적인 면을 교육받고 공급받고, 엄마로부터 감성의 영역을 공급받고, 그리하여서 하나의 정상적인 인간이 만들어진다.
이성과 감정의 균형이 깨어지고 한쪽으로 치우친 자는 자기 자신도 고통이요 주변 인간들을 고통으로 만들어버린다. 이렇게 말하면 너희들이 알아듣겠나? 머리로서는 이해가 되지만 또 그것이 너희들에게는 너희 마음에 담겨서 너희의 행동을, 가치관을 바꿀 수 있겠나? 지금 내 말이. 인간의 고집이 얼마나 무섭고 잔인하고 센 줄 아냐? 길거리에 늙으신 사람들 또는 젊은이들, 그들이 바뀌기에는 아주 많이 잔인하고 잔인한 시간이 걸린다. 우리가 사실 해줄 수는 없다. 환경이 하늘에서 미사일이 자기 마음속에서 핵폭탄이 떨어지기 전에는 자기가 무슨 잘못을 하고 있는지 잘 모른다. 아무튼 <clears throat> 심리치료 세미나 오거라. 깊은 상처, 썩은 자존감, 우울증, 감정 표현을 하지 못하는 고음, 애정결핍, 대인공포, 무슨 지랄 같은 중독 와라. 다 너희들하고 똑같은 처지의 사람들이다. 뭐 맞아.